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현재 수도권과 강원, 충청 북부 등 중부지방에 내리는 비는 내일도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서울 등 그 밖의 수도권과 강원 중부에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강원 남부와 충청 북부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이기도 하겠습니다. 중부의 비는 주말 동안 계속되겠습니다. 모레 일요일에도 수도권과 강원 지역엔 비가 내리겠고요. 흐린 날씨에 주말 서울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 안팎으로 선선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대전의 아침 기온 십팔 도로 시작해 낮 기온 이십칠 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속초의 아침 기온 십칠 도, 낮 기온은 이십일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광주의 아침 기온 십구 도, 대구가 십팔 도로 출발해 한낮엔 광주와 대구가 이십팔 도로 다소 덥겠습니다. 내일 서해와 동해상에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물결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곳곳으로 가을비 소식이 많은 가운데 화요일 전국에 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